자, 두 번째 운동도 알려주시죠.
자, 자, 귀의 말린 부분 펴기거든요.
귀에 말린 부분 펴기.
귀. 자, 귀가 이게 뒤에 부분 말려 있죠.
네, 네.
자, 이 부분을 펴는 활동을 하는데 이 부분은 이 말린 부분에서는요, 뇌 모든 부분과 신체의 기능을과 관련이 있다는 거가 나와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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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래요?
예, 그래서 이 부분을 자극을 해주면은 이제 이거를 이륜근이라고 하거든요.
네. 네.
끝부분에 있는 부분을 이 부분을 자극해주면 횡격막의 상하 움직임이 원활해지면서 폐활량이 커져요.
네. 어. 어, 저 이거 해야겠네, 저.
예, 그 다음에 폐활량이 커지면은요, 결국은 뇌 산소가 공급이 된다는 거죠.
네. 오.
그래서 이 동작을 해주시는데 일단 자, 이제 하시는 방법이 내가 이 부분에서 귀를 뒤쪽으로 쭉 잡아당기셔요.
네. 네. 어, 이렇게요. 예.
자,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와 가지고 뒤쪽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고요.
네. 어, 어, 시원한데요?
어, 그 다음에 더 내려와 가지고 쭉 내려오시고, 그 다음에 내려와 가지고 쭉 내려오시고, 자, 뒤로 쭉 잡아당겨 주시면 되죠.
<laughs> 네. 네. 오.
자, 이번에는 앞으로 당길 건데요.
오, 시원하다. 네.
귀가 젖힐 정도로 앞으로 쭉 잡아당겨 주시고, 앞으로 당길 때는 올라가면서 당겨주시고, 올라가면서 당겨주시고, 올라가면서 당겨주시면 됩니다.
어, 이렇게. 예. 어, 네. 어,
자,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뇌 산소가 공급이 돼서 머리가 맑아지는 효과가 있기도 하지만 말과 언어의 통합을 잘할 수 있게끔 해준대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그래서 명확하게 듣기라든가 말하기를 잘할 수 있는 뇌 부위를 자극시켜주거든요.
아, 저한테 필요하네요. 네. 네.
그래서 이런 훈련, 귀를 많이 만져주시면, 예, 네,
아, 그렇군요. 저는 말씀 항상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아, 나한테 참 도움되는 게 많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해요.
그렇죠. 네네.